음, 음, 음. 다담이가 좋아하겠지? 오늘은 다담이의 생일이야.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해서 다담이를 놀라게 해줘야지. 어, 저기 다담이가 벌써 왔네. 다, 다담아, 생일 축하해. 우와, 고마워. 이걸 다 언제 준비했어? 다담이 너를 위해 멋진 풍선과 케이크를 준비했어. 자, 어서 초를 불어봐. 그래, 그러면 초를 불어볼게. 우와! 다담이 정말 멋지다. 한 번에 불을 끄다니. <laughs> 내가 콧바람이 좀 세잖아. 하하하, 맞다, 너 코끼리였지? 그런데 있잖아. 생일 파티에선 왜 항상 초를 불지? 아, 그거 말이야? 내가 알고 있어. 옛날 옛날에 그리스라는 나라에서는 아기를 낳으면 케이크를 만들었대. 그리고 촛불을 케이크에 꽂으면 그 빛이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한테 닿아서 오래오래 살 수 있게 해준다고 믿었대. 우와, 정말? 그런 이야기가 있었구나. 응, 그래서 난 내 생일에 초를 백 개 꽂으려고. 난 정말 오래 살 거니까. 아이 참, 못 말린다니까.